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은요, 정말 우리 애청자들, 바로 여러분들만을 위한 diminished seven 약식으로 정복하기입니다. 어, 이것은요, 피아노로 쉽게 치기 위해서 다소 경험적인 편법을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음악 이론을 배우신 분들에게는 어, 불편한 부분도 없지 않겠다 싶어요. 하지만 성우 같은 초보가 어, 그들만의 방법으로 diminished seven의 맛을 알게 하는 것도 우리 시간의 장점이겠다 싶네요. 자, 여러분들 두뇌 워밍업 하시고요. 출발하겠습니다.
Diminished seven 쉽게 치기 위한 조금 어려운 과정.
그냥 안 배우면 안 될까요? 아까 친구가 설명을 해줬는데 그래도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에이, 그래도 일단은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고 나서 정 못하겠으면 그때 포기해도 늦지 않아요. 아, 하지만 이 코드를 배우고 나면 아마 성우 형제도 으쓱해질걸요?
네, 알겠습니다.
먼저 dim 칠은요, diminished seven 코드라고 읽는데요. diminish의 뜻이 감하다, 빼다 이런 뜻이 있죠. 아까 성우 형제 친구도 감칠화음이라고 말했잖아요.
네.
일단은 우리가 아는 코드에서부터 시작을 해보죠. 어, 자, 악보 그림을 한번 볼까요? 이게 씨 세븐 코드죠?
예.
네, 이 코드에서 삼, 오, 칠 도음을 반음을 내리면 그러면 미 플랫, 솔 플랫, 라. 네, 이 구성음이 바로 C diminished seven 코드예요. 다시 말해서 씨 세븐 코드에서 삼, 오, 칠 도에 있는 음을 모두 반음을 내리면 C diminished seven의 구성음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diminish 코드를 칠 때마다 삼 도, 오 도, 칠 도음을 반음씩 내려줘야 하나요? 아휴, 언제 그렇게 하나.
그러지 않으려고 배우는 거니까 좀 더 들어봐요.
네.
어, C diminished seven 코드가 아까 도를 베이스로 하고 미 플랫, 솔 플랫, 라였잖아요. 그러면 이 가운데 있는 미 플랫하고 어, 솔 플랫은 이명동음, 즉 다른 이름으로도 부를 수 있을 텐데요.
미 플랫은 레 샵이랑 같고, 솔 어, 플랫은 파 샵이랑 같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다시 한번 C diminished seven 코드는 베이스를 도로 하고 레 샵, 파샵, 라라는 구성음을 갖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여기서 문제 하나. 어, 베이스 도만 빼고 나머지 음들을 보면요. 그동안 성우 형제가 배운 코드 중에서 혹시 연상되는 것이 있나요? 어떤 코드가 연상이 되죠?
레샵, 파샵, 라. 여기에 베이스음이 C가 되면 음, 비 세븐 코드가 되는데요.
와, 정말 코드장의 경지가 얼마 남지 않았네요. 어, 그러면 C diminished seven과 비 세븐의 차이는?
아, 베이스음이 반음만 차이 날 뿐이네요.
그렇죠. 여기까지만 다시 정리를 한다면요. C diminished seven을 친다는 것은 비 세븐에서 베이스음을 반음 올린 것과 같다는 것이 되겠죠.
어? 저 헷갈리기 시작했는데요.
<laughs> 여기 도표를 보면서 다시 설명해 볼게요. 괄호 안에 있는 게 씨 세븐이죠. 여기서 삼, 오, 칠 도음을 반음씩 내리면 C diminished seven이고요. 가운데 칸과 같겠죠. 오른쪽 칸은 비 세븐인데 양옆을 비교해보면 베이스음만 반음 차이잖아요. 그러니까 C diminished seven을 친다는 것은 비 세븐에서 베이스음만 반음 올린 것과 같은 소리이겠다는 거죠.
아, 그렇네요. 선생님, 그러면 C diminish seven 코드를 치려면 어, 비 세븐 코드를 생각한 다음에 베이스만 반음 올리란 말씀인데요. 그러면 D diminish seven 코드를 치려면 어, 씨 세븐 코드를 치면 되나요?
어, 아니죠. C와 B의 차이가 반음이었죠. 그러니까 D diminished seven을 치려면 씨 세븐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C 샵 세븐을 생각해서 베이스음을 반음 올려야겠죠. 피아노로 한번 해볼까요?
네.
어, 잘 생각해 보세요. F diminished seven을 치려고 그래요. 그러면 먼저 어떤 코드를 생각해야 될까요?
먼저 F에서 반음을 내리면 E니까 이 세븐 코드요.
맞아요.
예.
한번 쳐볼까요?
예.
네, 좋습니다. 여기서 베이스음을 어떻게?
반음 올려요.
네. 네, 어때요? 조금 쉬워졌죠?
네. 약간 그래도 좀,
자주 쓰는 diminished seven.
우리 찬양집에서 자주 나오는 diminished seven 코드를 찾아볼까요?
예. 어, 여기 D샵 diminish seven 코드 나오고요.
아, 그러네요. D샵 diminished seven.
예. 그리고, 음, 여기에 C샵 diminish seven 코드 나오네요.
네. 어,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성우 형제가 찬양에서 정말 자주 나오는 diminished seven 코드를 발견했어요.
어, 자주 쓰이는 diminish seven 코드요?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양의 대부분은 그렇게 조가 복잡하지 않죠.
어, 여기에 나오는, 많이 나오는 diminished seven 코드는요, 특별한 화성 진행에 의해서 어, 샵이 붙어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편법이라면 편법이지만 우리가 우선적으로 연습해야 될 diminished seven 코드를 정리해 볼 수 있겠죠?
그럼 샵 붙은 코드만 생각해보면 되나요? 음, 샵은 건반이 검은 건반이니까 모두 다섯 개인데, 그럼 다섯 개의 diminished seven 코드만 익히면 많은 코드들이 해결된다는 건가요?
맞아요. 다시 말해서 C sharp diminished seven, D sharp diminished seven, 그리고
F sharp diminished seven, 그 다음에 G sharp diminished seven, 그 다음에 A sharp diminished seven이요. 근데요 선생님,
어, 왜요? 근데 왜 그래요?
너무 어렵잖아요. 어, C diminished seven 코드도 복잡한데 무슨 무슨 sharp diminished seven 코드를 어떻게 쳐요?
안 그래요. 오히려 더 간단해요. <laughs> 아까 했던 diminished seven 코드 어떻게 쳤었는지 기억하죠?
예, 반음 밑에 음, seven 코드요.
네, 그렇죠. 그러면 C sharp diminished seven 코드를 치려면 그 밑에?
어, C요.
그렇죠. 그럼 D sharp diminished seven 밑에는요?
D요. 어, 정말 내가 아는 코드들만 되어있네.
그렇죠. 또 한번 정리를 해보면 D sharp diminished seven을 치려면 먼저 디 세븐을 치고 여기서 베이스음을 반음 올린다. 이겠죠.
제가 한번 쳐볼게요.
그래요.
예. 먼저 디 세븐 코드를 치고 거기서 근음만 반음을 올리면 D diminished 코드가 되죠.
그래요. D sharp diminished seven 코드죠.
예.
그렇죠. 네, 아주 잘했습니다. 어, 우리 아까 찾아봤던 악보 중에서 하나를 연습해 볼까요?
Diminished seven 활용 예.
성우 형제, 이 선한 목자 이 찬양 아시죠?
예.
네, 이 찬양에 보면 diminished seven 코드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예.
어, 일단은 앞에 두 코드를 먼저 연습을 해보죠.
예.
네, D를 먼저 쳐볼까요?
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D sharp diminished seven을 치려면요.
음, 먼저 디 세븐을 치라고 했으니까, 음, 레음을 온음 내리면은 되겠네요. 디 세븐을 친 다음에 거기서 D sharp diminished 치려면은 베이스음을 반음 올리라고 했으니까 이렇게요.
예, 맞았어요. 어, 첫 단을 쳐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한번 시작해보죠.
예.
베이스가 라, 그렇죠? 네, 아주 잘했어요. 어, 이번에는 세 번째 단의 첫 두 코드를 한번 연습을 해보죠. G에서 G sharp diminished seven 코드요.
음, 먼저 음, G를 치고 G, S. 먼저 G 코드를 친 다음에 지 세븐을 생각하라고 했으니까 어, 지 세븐을 치고 거기서 베이스음을 반음 올리게 되면은 G sharp diminish seven 코드가 나오네요.
네.
맞죠?
예, 아주 잘했어요.
그런데요, 이 좋은 코드를 제가 맘대로 넣어서 연습해 볼 곳이 있을까요? 음, 지난번에 sus four 코드를 가르쳐 주신 것처럼요.
그런 욕심이 자꾸 생기죠? 아, 아주 바람직한걸. 좋아요. 이번엔 이렇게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가 아까 찾아봤던 diminished seven 코드 바로 앞뒤에 있는 코드가 어떤 것들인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죠.
여기서요, 음, D sharp diminish seven 앞에 음, G가 있고 그 뒤에는 E 마이너가 있고요.
네. 네, 그러네요.
음, 그리고 아, 여기서는 G sharp diminish seven 앞에 어, G가 있고 뒤에는 A 마이너 세븐이 있네요.
사실 이건 우리 단계가 아닌데 그래도 뭐 어, 찬양 가운데서 이런 부분들을 찾아보죠. D에서 E 마이너가 나온다든지 또 G에서 A 마이너가 나온다든지. 네, 예를 들어서요. 어, 네, 이런 찬양에 보면 C에서 D 마이너로 되잖아요. 그렇죠?
예.
이럴 때 그냥 치면 따라라라란 네, 이런 느낌이 나지만 그 사이에 C sharp diminished seven을 넣을 수가 있잖아요. 따라라라라 어때요? 조금 색다른 효과가 나죠?
예, 와, 정말 좋네요.
그래요?
저도 한번 찾아볼게요.
예, 찾아보세요.
어, 음, 여기에다도 C sharp diminish seven을 넣을 수 있나요?
네, 그렇죠. 예, 한번 넣어보세요.
예.
네, 좋습니다. 그냥 주님의를 치는 거하고 또 좀 다른 느낌이 나죠?
예.
성우 형제의 저 열성이 정말 오래 가야 할 텐데. <laughs> 그렇죠? 어, 방금 우리가 해본 연습처럼요. 어떤 악보에서 일정한 규칙이 사용된 활용예를 발견하고 그것을 다른 악보의 동일한 부분에 적용해 보는 것, 참 중요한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
작곡이나 편곡을 배우진 않았지만 반주를 할 때 코드를 적절히 잘 넣는 그런 반주자들이 있죠. 그런데 가르쳐달라고 하면 어, 나도 잘 몰라. 그냥 치는 거야. 이렇게 반응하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이들에게 다양하고 다른 경험이 있겠지만 어, 아마도 이들에게는 이런 코드의 규칙들이 말로보다는 몸으로 익숙해졌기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몸으로, 손으로 익숙해진다는 것, 그건 아무래도 많이 치는 것밖에 없지 않을까요? 물론 코드의 움직임을 눈여겨보면서요. 싫증 안 내고 연습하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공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그 찬양의 가사를 천천히 읽으세요. 그리고 잠깐 하나님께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하고요. 그리고 나서요, 그냥 편하게 찬양하세요. 잘 못하면 어때요? 주위에 있는 가족들 다 불러서 노래하라고 하고요. 편하게 반주하세요. 어, 절대로 불편한 마음으로 반주 연습하지 마시고요. 특히 저를 만날 때는 더더욱이 안 되겠죠? 어, 여러분과 저는 평생을 하나님을 찬양할 동반자니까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평안하세요.